그거 알아? 줄리쌤이 여성 1호 성형외과 전문의 선생님이래. 어? 성형외과 여자 선생님들 많이 봤는데 그냥 1호가 아니라 1등만 간다는 병원 여성 1호 성형외과 전문의 선생님이시라고. 그런데 성형수술은 남자 원장님들이 훨씬 잘하지 않을까?
아니, 그렇게 섭한 말씀을. 그런 건 다 이유가 있어서라고요.
그게 뭐예요?
제가 정말 열심히 공부한 이유 반짝 클래스에서 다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반짝반짝 줄리쌤의 톡톡성형 라이트성형외과 김지연원장입니다.
서울대학교 나오셨다는데 사실인가요?
이거 어려운데 제가 사실 서울대를 두 번 들어갔거든요. <laughs> 처음에는 96년도에 한번 들어갔다가 다시 시험을 봐서 99년도에 서울대 의대에 들어갔습니다. 처음에는 친구들이랑 다 같이 손잡고 들어간 서울대여서 물론 기뻤지만 제가 어떤 과를 원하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들어갔던 거고요. 두 번째 들어갔을 때는 내가 정말 잘 할 수 있는 것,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에서 들어간 거였는데 제 성형외과 동기는 다 남자고요. 저희 위로 선배는 다 남자분들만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성형외과 들어갔을 때요, 선배들이 저한테 장난도 쳤어요.
성형외과 전공의는 다 넥타이를 매는데 너는 왜 안 매니?
심지어 사주고 매라고 하시는 분이 계셔서 그렇게 했다가 나중에는 또 교수님이
아니, 쟤는 왜 여자애가 넥타이를 메고 다니니?
이래가지고 또 풀르고 이렇게 왔다 갔다 했어요. <laughs> 어떻게 다 풀어요? 그럼 매일같이 사야 되나요? <laughs> 그건 아니고요. 문제집을 사면 가끔 안 풀리는 문제가 있으면 화가 납니다. 왜 안 풀리는 걸까? 그 문제가 풀릴 때까지는 분명히 끝내고 잡니다. <laughs> 그냥 열심히 문제집을 풀면서 <laughs> 공부를 했고요. 게 들릴 수 있는데요. 사실 제가 좀 게으른 면도 있긴 합니다. 그래서 부지런하지 못해서 학원을 못 간 것도 있고, 그래서 제가 제 시간 쪼개서 문제집 풀고 그리고 나름대로 표를 만들어서 암기를 하고 이해를 하고 그렇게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자신감이 다른 자신감이 아니에요. 내가 정말 열심히 하면 다 할 수 있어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자신감이 있는 거지, 어줍지 않은 무슨 자존감, 뭐 내가 쟤보다 더 높아, 더 잘났어 이런 것보다는 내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서울대학교 병원 최초 여자 성형외과 전문의가 되신 소감은 어떠세요?
제가 맨 처음에 성형외과를 한다고 했을 때 저희 학교에는 성형외과 사람이 없다 보니까 어떤 분위기였냐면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괜히 그러니까 한 번 더 해보고 싶고, 4학년 때 성형외과 실습을 돌았는데 선생님들의 굉장히 오픈된 마인드와 외형을 고쳐주고 있지만 마음을 고쳐주는 사람이다 라는 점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야, 여자는 안 뽑아.
사실 저는 학교 다니면서 굉장히 기뻤던 순간, 넘버 1, 2, 3 중에서 의대를 가는 순간도 있겠지만 또 다른 하나가 바로 성형외과 전공의가 됐을 때예요. 왜냐하면 제가 들어가려고 했던 해조차도 제 전에도 여러 여자 선배님들이 성형외과 전공의가 되려고 조금 마음을 내셨다가 안 뽑는다 안 뽑는다라는 말에 마음을 접고 다른 학교를 가시거나 아니면 다른 과를 가신 선배들이 꽤 되셨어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도 막상 뽑는다는 소문이 있긴 했지만 정말로 뽑을지 안 뽑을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였거든요. 그리고 그 중에서 내가 정말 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죠. 그래서 제가 뽑히는 그 순간까지 제가 될 거라는 생각을 못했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남자가 더 많으니까 수술도 더 잘하시지 않을까요?
제가 생각하는 건 그래요. 남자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수술하시는 여자분도 계시겠지만 자기 만족을 위해서 수술하시는 여자분도 계세요. 근데 그 여자의 마음은 제가 더 잘하거든요. 내가 여자니까 남들은 잘 안 하지만 요런 데를 요렇게 하면 참 좋을 텐데 라는 생각을 다른 남자 선생님들보다 더 먼저 할 수 있는, 여성만의 감각으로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성형외과 수술이라는 거는 외과 수술이고 힘을 쓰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여자가 할 수 있을까라고 하지만 타고난 체격 조건으로 잘 할 수 있었어요. 또 여자라서 좋은 건요, 여자분들이 상담하실 때 좀 더 편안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자신의 현재 상황과 자신의 고민 부위, 그런 부분을 직접 보여주시면서 말씀하실 때 훨씬 편안하시죠. 저도 그런 분들의 그 마음을 다 이해하기 때문에 여자의 마음으로 이런 점을 피하고 저런 점을 조금 더 좋게 하시면 어떨까요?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최고의 대학을 나와야 제일 좋은 성형외과 선생님이실까요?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최고의 대학이라는 거는 최고의 의사가 될 수 있는 첫 번째 계단은 될 수 있지만 마지막 계단은 아닌 것 같아요. 성형외과라는 거는 외과의 특성을 가진 정신과라고도 <laughs> 생각을 해요. 마음의 상처 입은 부분을 저희가 치료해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환자분을 이해하고 노력하고 위하는 마음, 이게 없으면 좋은 의사가 되는 데에는 한계가 있다고 생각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